자, 볼게요. 구 번. 지금 나한테 세 가지 조건을 주셨는데요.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이미지, 정밀 묘사는 아니나 좌표평면에 어떤 이미지를 갖는지 여러분들이 스케치하는 것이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자, 볼게. 나 에프엑스가 연속이고요. 마이너스 x를 대입했는데 에프엑스 그대로 똑같대요. 그냥 x제곱 같은 걸 생각해 주세요. 나 뭐라는 거지? 우함수라는 거고요. 결국 y축 대칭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고 불리는 나요. 나라고 불리는 나는요, x의 범위가요, 어떻게? 마이너스 사보다는 작고 또는 x가 마이너스 사보다 뭐하다고? 작고 또는 사보다는 큰 범위 내에서는 에프엑스라고 불리는 건 상수함수, y는 영이라고 불리는 이 상수함수를 작도해주세요. 이런 거고, 다라는 조건을 보게 되면 나요, 마이너스 사부터 어디까지? 사까지는요, 나 에프엑스에 대한 함수값이요. 즉 함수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어디부터 팔보다는 크거나 같고 팔보다는 작거나 같으면서 에프엑스가 팔이 되는 그 순간, 함수값이 팔이 되는 그 순간은 오직 한 개이다. 자, 이것을 좌표평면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표현할 거냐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 나요. 좀 마음에 안 드네. 나요. 호로록 X축, Y축 딱 이렇게 있었을 때 지금 이런 이야기죠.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팔이 있고요. 여기 마이너스 팔이 있어요. 자, 이야기를 볼게. 지금 이 그래프는 뭔지는 모르겠으나 마이너스 사보다 작을 때, 사보다 클 때는 상수함수 빵꾸 뚫고 빵꾸 뚫고 상수함수 이렇게 그려달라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이게 나의 기능이야. 그리고 나서 나는 y축 대칭인 함수야. 그러면서 함수값의 범위는 절대로 이 구간 속에서는, 요 구간 속에서 요 구간 속에서는 요 범위, 최대와 최소의 범위를 딱 나타낸 거야. 절대로 요 사각형 안에서 뭐가 그려져야 된다고? 에프엑스가 그려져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서 연속이게. 잘 들어봐. 그럼 얘들아, 에프엑스가 팔이 되는 그 순간, 어차피 최대값이 지금 팔인데 말이야. 예.
팔이 되는 그 순간이 오직 한 개라는 말은 도대체 뭘까요? 라는 거지. 팔이 되는 그 순간이 여기다 점을 찍게 되면 y축 대칭이라서 호로록 접게 되면 여기서도 팔을 가져야 되거든. 근데 그러면 안 된대. 팔이 되는 순간은 오직 몇 번? 한 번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일단 연속이니까 여기 빵꾸가 아니라, 연속이니까 빵꾸가 아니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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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꾸가 메꿔줘야지. 이렇게 거북바두갈로. 그리고 한 번 존재한다는 것은 결국 영일 때 팔이라는 거지. 접어도 그 자기 자신 괜찮습니까? 팔이 되는 순간이 여기 한 번 있었어? 그럼 접으면 여기서도 생기는 거고, 팔이 되는 순간이 두 번 있었어? 접게 되면 네 번 생기는 거잖아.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이 중간은 어떻게 그려져야 됩니까에 대한 이야기인 거야. 괜찮습니까? 이 중간은 잘 들어봐. 어떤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어. 그럼 나도 어떻게 그려줘야 돼? 이렇게 그려줘야지. 맞아? 또 어떤 함수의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어. 이렇게. 그러면 다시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그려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어떤 함수의 그래프가 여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 거야. 그럼 나도 여기를 지나면서 똑같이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지. 괜찮아? 어떻게 여기 중간 과정이 그려질지 몰라요. 그치? 괜찮습니까? 함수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팔과 팔이라는 사실만 알려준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치? 자, 그러면 이젠 상상해보자 이런 거지. 어떤 걸 상상해보자. 볼게. 얘들아, 일 번 나한테 묻습니다. 에프 사랑 에프 마이너스 사는 영일 수밖에 없습니까? 예. 연속함수라서 그래요. 괜찮습니까? 연속함수라고 불리는 건 한 푸끄리가 가능해야 되니까 여기가 설령 마이너스 사보다 작고 사보다 클 때 y는 영이라고 했지만 여기는 빵꾸이면 안 돼요. 괜찮습니까? 연속함수라서. 그래서 일 번 참이 되고요. x는 영일 때 최대값을 갖냐? 예, 나 맞아요. 내가 가질 수 있는 함수값의 범위가 팔이 최대였는데 괜찮습니까? 오직 한 개려면 영에서 여기 팔이어야 됩니다. 함수값 자체가. 그래야지 한 개예요. 더 이상 팔이 되는 순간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 번도 참이죠. x는 이가 되는 그 녀석이 두 개 이상 있냐라는 거야. 그러면 이라고 불리는 라인은 이렇거든요. y는 이. 괜찮습니까? 그럼 내가 연속이니까 영에서 팔이 되는 그 순간 적어도 여기 한 개. 괜찮습니까? 교점이 있을 거고 적어도 한 개. 그러니까 두 개가 있을지 세 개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뭔지 모르겠으나 여기서 한 개 생기면 반드시 대칭성의 성질 때문에 여기서도 한 개 생기겠지. 그치? 그래서 삼 번 또한 뭐가 되는 거죠? 참이 됩니다. 두 개 이상 있습니다.
함수값이 영에서 팔로 뻥튀기 돼야 되니까. 맞아요? 그런 다음에 사 번 에프엑스가 최소가 되는 x는 오직 한 개냐 이렇게 묻고 있어. 아니, 최소가 되는 게 오직 한 개냐면 괜찮습니까? 여기일 수밖에 없어요. 괜찮아? 오직 한 개, 최대가 팔이 되는 순간이 한 개였다라고 해서 여기서 점을 찍었잖아요. 그러면 최소값이 되는 순간이 오직 한 개려면 여기 이런 식 또는 여기 이런 식, 최소값이 뭔지 모르겠으나 맞아? 그런데 여기다 얘를 지나야 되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한 개일 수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사 번이 땡. 근데 나는 나름 오 번에 대한 이 질문이 좋은 것 같아요. 얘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는 거지. 얘를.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한번 해석해 보는 건 어때요? 자, 볼게. 지금 나한테 질문한 것이 f의 x 플러스 사 곱하기 f의 x 마이너스 사 괜찮습니까? 얘가 영이니 이렇게 말했어요. 그치? 그러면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세모와 네모의 우리 거리는 어떻게 돼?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냐고 물었어. 그럼 x가 뭔지 모르겠으나 x 플러스 사와 x 마이너스 사까지의 거리 팔이 되는 거 맞지? 여기까지 내 말 괜찮아? 거리가 팔이 돼. 물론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것도 괜찮죠. 어떤 식으로 해석하는 것도 괜찮냐면 x 마이너스 사라고 불리는 걸 내가 t로 이렇게 치환해 보면요. 이 질문은 이렇게 변해요. 어떻게? 나 x 플러스 사는 t 플러스 팔이 되고요. 거기에 곱하기 나는 에프티가 돼요. 얘가 영이니 이렇게 묻는 거야. 모든 t에 관해서. 근데 변치 않는 사실이 있어. 내가 세모, 내가 네모. 괜찮아? 우리의 거리가 몇이냐라는 거야. 우리의 거리가. 거리는 몇이 되는 거죠? 팔이 되는 거 맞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뜻이야. 자, 우리가 a 곱하기 b가 영이니 이렇게 묻는 것은 a가 영 또는 b가 영이니 이렇게 묻는 거지. 괜찮아? 둘 중 적어도 하나가 영입니까? 이렇게 묻는 거라고. 그러면 잘 들어봐. x든 t든 뭔 상관이야. 여기 있었어. 괜찮아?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칠이라고 해. 그럼 거리가 팔만큼 떨어진 것은 여기 일인 거잖아. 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이 되는 그 순간이 적어도 한 번 존재하냐 이걸 묻는 거랑 똑같아. 괜찮아? 뭔 소린지 이해해? 내가 x 대신 뭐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얘는 에프 마이너스 칠 되고 얘는 일이 된다고. 그치? 그러니까 아, 여기와 여기 거리가 팔인데 이 둘 중에서 이 둘 중에서 이 두 개의 함수값 중 괜찮습니까? 한 개라도, 적어도 한 개라도 영이 되는 순간이 있니? 이걸 묻는 거야. 괜찮아? 우리의 거리가 팔이니까. 근데 얘다 봐봐 봐봐 봐봐. 이미 마이너스 사랑 사가 영이라는 사실을 아는 거 맞지? 이해? 이때는 둘 다 영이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괜찮아요? 둘 다 영. 근데 얘를 톡톡톡 오른쪽으로 좀만 밀어봐. 얘 밀게 되면 난 여기서부터 여기 이런 식으로 관찰하게 되는 거 맞지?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도 얘부터 거리가 팔만큼 떨어져 있는 이 녀석 괜찮습니까? 얘는 반드시 영이 되겠지. 괜찮아? 또는 이렇게 거리가 팔만큼 떨어진 이 녀석도 반드시 뭐가 돼? 영이 되겠지. 맞아? 얘를 기준으로 해갖고 쫌쫌쫌쫌 오른쪽 밀고 가면 괜찮아요? 적어도 하나는 영일 거 아니야. 괜찮아? 얘를 좀 더 이렇게 밀고 가면 둘 다 영일 거고, 맞아? 여기서 이쪽으로 바라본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여기서 둘 다 영이었는데 톡톡톡 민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적어도 한 개는 뭐가 된다고? 영이 되겠네. 맞아? 그래서 그 함수값의 곱은 무조건 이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도 하나는 반드시 영이더라. 예, 그래서 오 번은 참이 됐었습니다. 이렇게요.